뉴스엔 배효주 기자, 빈 디젤이 드웨인 존슨에게 화해를 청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. 11월 7일 현지 시간 할리우드 배우 빈 디젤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동료 배우인 드웨인 존슨과 함께 나온 영화 스틸을 올리고 장문의 글을 덧붙였다. 빈 디젤은 "내 형제 드웨인 존슨에게. 때가 왔다. 세상은 분노의 질주 10 피날레를 기다리고 있다며 내 아이들은 우리 집에서 너를 드웨인 삼촌이라고 부른다고 친근함을 드러냈다. 또한 나는 피날레인 10편을 최고의 시리즈로 만들 것이라 맹세했다며 네가 나타나야 한다. 홉은 다른 사람이 연기할 수 없다. 나는 네가 네 운명을 완수하기를 바란다고 호소했다. 앞서 빈 디젤과 드웨인 존슨은 지난 2016년부터 불화설에 휩싸인 바 있다. 이에 드웨인 존슨은 최근작인 분노의 질주, 더 얼티메이트에 출연하지 않았다. 다만, 일각에서는 이들의 불화설이 영화 홍보를 위한 자작극이라는 시선도 있다. 한편 분노의 질주 시리즈 파이널이 될 분노의 질주 10은 오는 2023년 4월 개봉을 예정하고 있다. 사진은 UPI 제공.